더 쫙 빠지네.
음, 한 번 더 나가네.
이러다 양변기 박사님 되겠어.
네?
<laughs> 양변기 박사님.
제가 바빠가지고
예, 예.
예.
있을 수가 없어요. 결제를 먼저 해놓고
예, 예.
네.
저는 올라갈게요. 작업 끝나고 청소도 살짝 해주시고 가시고 그래요.
예. 아, 아, 여기 따로 청소하신 분이 계세요?
예, 예.
아, 맞다. 있어. 근데 대충 한 번만 물만 해주시고 가죠.
아, 대충 해놓고.
예.
청소 하라고 말할게 내가.
예.
빠지질 않네. 아따, 공부를 안 받기만은 이렇게 왔다 갔다 자주 하네. 미치겠네.
아예 이거 봐봐. 이것도 확인해 봐봐.
에이, 그거는 불소세. 에이, 이거만 되겠네.
똑같아.
씨.
소리가 달라.
소리 다르지?
소리가 달라. 정상. 한 번 더. 마무리 백시멘트만 하면 되지요?
예, 실리콘 안, 안 해도 돼.
백시멘트.
안 해도 된다고.